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식품 산업이 가장 숨기고 싶어하는 비밀입니다. 여러분이 마트에서 사는 그 고기, 건강하다고 믿고 먹는 그 고기가 사실은 시한폭탄입니다. 천천히, 조용히 여러분의 몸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친구 박수진 씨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 씨는 삼십팔 세 직장인입니다. 삼 년 전부터 본격적으로 몸 관리를 시작했습니다. 헬스장 등록하고 퍼스널 트레이닝 받았습니다. 트레이너가 알려준 대로 탄수화물을 줄이고 단백질을 늘렸습니다. 매일 아침 닭가슴살 샐러드로 시작했습니다. 점심 도시락에도 닭가슴살 넣었습니다. 저녁에는 닭가슴살 스테이크 먹었습니다. 운동 후에는 닭가슴살 샌드위치 먹었습니다. 하루에 닭가슴살을 삼백 그램씩 먹었습니다. 처음에는 효과가 좋았습니다. 체중이 팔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근육도 생겼습니다. 복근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주변에서 부러워했습니다. 인스타그램에 인증샷 올렸습니다. 좋아요가 수백 개씩 달렸습니다. 그런데 이 년이 지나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팔꿈치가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테니스 엘보라고 진단받았습니다. 테니스를 친 적도 없는데 말입니다. 어깨도 결렸습니다. 회전근개 염증이 생겼습니다. 손목도 아팠습니다. 마우스만 잡아도 저릿했습니다. 손가락 관절도 뻣뻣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주먹을 쥐기 힘들었습니다. 얼굴에 여드름도 났습니다. 삼십 대 후반인데 십 대처럼 여드름이 났습니다. 잠도 안 왔습니다. 밤에 뒤척이다 새벽 세 시에 깼습니다. 다시 잠들지 못했습니다. 만성 피로가 왔습니다. 커피를 하루 다섯 잔 마셔도 졸렸습니다. 병원에 갔습니다. 과 피부과, 내과를 다 돌았습니다. 혈액 검사를 했습니다. 결과를 보고 의사가 놀랐습니다. 씨알피 수치가 십이었습니다. 정상은 삼 이하입니다. 네 배가 넘습니다. 염증 수치가 심각했습니다. 류마티스 인자도 높았습니다. 간 수치도 올라갔습니다. 중성지방도 높았습니다. 의사가 물었습니다. 술 많이 마십니까? 박 씨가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술은 일 년에 몇 번 안 마십니다. 뭘 드십니까? 닭가슴살이요. 매일 삼백 그램씩 삼 년째 먹고 있습니다. 건강하게 먹는 거 아닌가요? 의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어떤 닭가슴살인데요? 마트에서 파는 거요.
대용량으로 사거든요. 바로 그겁니다. 삼 년 동안 매일 먹은 그 닭가슴살이 박 씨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건강해지려고 근육 만들려고 먹은 음식이 오히려 몸을 망쳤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식탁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고기에 대한 모든 거짓말을 낱낱이 파헤치겠습니다. 무엇을 먹어야 하고 무엇을 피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에는 마트에서 절대 사면 안 되는 고기 브랜드와 반드시 사야 하는 고기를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포장만 봐도 좋은 고기인지 나쁜 고기인지 아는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십시오. 자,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짓말부터 폭로하겠습니다. 붉은 고기는 위험하고 흰 고기는 안전하다는 말. 이게 역사상 가장 큰 사기입니다. 칠십 년대부터 우리는 이렇게 배웠습니다. 소고기는 콜레스테롤 덩어리다. 포화지방이 혈관을 막는다. 심장마비를 일으킨다. 뇌졸중을 일으킨다. 암을 유발한다. 그래서 소고기 대신 닭고기를 먹어라. 이게 어디서 나온 말일까요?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의 한 과학자가 연구를 발표했습니다. 포화지방이 심장병을 일으킨다는 연구였습니다. 그런데 이 연구에 엄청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과학자는 이십이 개국 데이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기 주장에 맞는 일곱 개국 데이터만 골라서 발표했습니다. 나머지 열다섯 개국 데이터는 숨겼습니다. 왜냐하면 그 데이터는 반대 결과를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언론이 대서특필했습니다. 정부가 식이 지침을 바꿨습니다. 의사들이 환자들에게 전파했습니다. 식품 회사들이 이용했습니다. 닭고기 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실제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콜레스테롤 함량부터 비교하겠습니다. 소고기 백 그램당 팔십 밀리그램입니다. 돼지고기 팔십 밀리그램입니다. 닭고기 팔십에서 구십 밀리그램입니다. 연어 육십 밀리그램입니다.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소고기를 끊고 닭고기를 먹어도 콜레스테롤 섭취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왜 오십 년 동안 우리는 속았을까요? 돈 때문입니다. 산업 때문입니다. 포화지방은 어떨까요? 소고기 지방의 사십 퍼센트가 포화지방입니다. 돼지고기 삼십오 퍼센트, 닭고기 삼십 퍼센트, 연어 이십 퍼센트입니다. 차이가 있긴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최근 십 년간 대규모 연구들이 결론을 뒤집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하버드 연구, 삼십만 명 추적 조사했습니다. 결론은 포화지방과 심장병 사이에 연관성 없음입니다.
이천십사 년 케임브리지 대학 연구, 육십만 명 분석했습니다. 결과는 똑같습니다. 포화지방은 죄가 없습니다. 이천십칠 년 랜셋 저널 연구, 십팔 개국 십삼만 명 조사했습니다. 포화지방 많이 먹는 사람이 오히려 사망률이 낮았습니다. 그럼 진짜 범인은 누구일까요? 설탕입니다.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트랜스 지방입니다. 식물성 기름입니다. 그런데 이것들은 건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이 돈이 들기 때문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소고기 지방 구성을 보면 사십오 퍼센트가 단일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이게 뭐냐고요? 올리브유의 핵심 성분입니다. 심장 건강에 좋다는 바로 그 성분입니다. 올리브유 한 병에 만 원에서 이만 원 합니다. 건강에 좋다고 비싼 돈 주고 삽니다. 그런데 그 성분이 소고기의 사십오 퍼센트나 들어있습니다. 돼지고기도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닭고기는 삼십오 퍼센트, 연어는 사십 퍼센트입니다. 왜 아무도 이 사실을 말하지 않을까요? 이 진실이 알려지면 식물성 기름 산업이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수조 원대 시장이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진짜 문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제는 고기의 색깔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 동물이 어떻게 살았느냐입니다. 무엇을 먹었느냐입니다. 어디서 자랐느냐입니다. 천국과 지옥이 갈립니다. 여기서 약과 독이 갈립니다. 똑같은 소고기라도 완전히 다른 음식이 됩니다. 풀을 먹고 자란 소를 상상해 보십시오. 넓은 목초지에서 뛰어놉니다. 신선한 풀을 뜯어먹습니다. 햇빛을 쬐입니다. 비타민 D를 만듭니다. 자연스럽게 움직입니다. 근육이 단단해집니다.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건강합니다. 이런 소에서 나온 고기는 어떨까요? 오메가 육 대 오메가 삼 비율이 이 대 일에서 사 대 일입니다. 완벽한 비율입니다. 인류가 수십만 년 진화하면서 적응한 비율입니다. 이 비율에서는 염증이 생기지 않습니다. 관절이 편안합니다. 혈관이 깨끗합니다. 뇌가 맑습니다. 피부가 윤기납니다. 숙면을 취합니다. 에너지가 넘칩니다. 이제 공장식 축산소를 보겠습니다. 좁은 축사에 갇혀 있습니다. 수백 마리가 빽빽이 들어차 있습니다. 움직일 공간도 없습니다. 평생 햇빛을 못 봅니다. 풀을 못 먹습니다. 대신 옥수수와 콩만 먹습니다. 유전자 변형 곡물입니다. 글리포세이트라는 제초제를 뿌린 곡물입니다. 동물들은 아픕니다. 질병에 걸립니다. 서로 싸웁니다. 그래서 항생제를 줍니다. 예방 차원에서 먹입니다. 아프지 않아도 먹입니다. 빨리 살찌우려고 성장 호르몬을 줍니다. 주사로 맞춥니다. 사료에 섞어 먹입니다.
이런 소에서 나온 고기는 어떨까요? 오메가 육 대 오메가 삼 비율이 십 대 일에서 이십 대 일입니다. 오메가 육이 열 배에서 이십 배 많습니다. 완전히 불균형입니다. 오메가 육은 염증을 일으킵니다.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염증 물질을 만듭니다. 관절염을 유발합니다. 심혈관 질환을 유발합니다. 암세포 성장을 촉진합니다. 우울증을 악화시킵니다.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이게 마트에서 파는 싼 고기입니다. 한 팩에 구천구백 원, 만 천구백 원 하는 고기입니다. 이천 원대 닭가슴살입니다. 대용량 할인받는 제품입니다. 전부 공장식 축산입니다. 돼지고기는 어떨까요? 더 심각합니다. 자연 방목 돼지고기는 오메가 비율이 십 대 일 정도입니다. 그래도 괜찮은 수준입니다. 그런데 공장식 돼지고기는 이십 대 일에서 삼십 대 일입니다. 지방 함량도 문제입니다. 공장식 돼지고기 지방의 이십 퍼센트가 다중불포화 지방산입니다. 그중 대부분이 오메가 육입니다. 지방의 오분의 일이 염증 유발 물질입니다. 왜 이렇게 될까요? 돼지에게 무엇을 먹이느냐가 결정합니다. 자연 상태에서 돼지는 잡식성입니다. 풀, 뿌리, 열매, 곤충, 지렁이, 작은 동물까지 먹습니다. 영양이 균형 잡힙니다. 하지만 공장식 축산에서는 오직 곡물만 먹입니다. 옥수수와 콩뿐입니다. 이 곡물들의 오메가 육이 많습니다. 돼지는 먹은 것을 그대로 지방에 저장합니다. 그래서 돼지 지방에 오메가 육이 가득 찹니다. 이제 닭고기를 보겠습니다. 여기서 진짜 충격이 옵니다. 여러분이 다이어트의 신이라고 믿는 닭가슴살이 사실은 최악의 선택일 수 있습니다. 자연 방목 닭의 오메가 비율은 오 대 일에서 팔 대 일입니다. 허용 범위입니다. 그런데 공장식 닭은 십오 대 일에서 이십 대 일입니다. 소고기나 돼지고기보다 더 놔둡니다. 더 심각한 건 지방 비율입니다. 공장식 닭고기 지방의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 다중불포화 지방산입니다. 지방의 거의 삼분의 일이 다중불포화 지방산입니다. 그중 구십 퍼센트 이상이 오메가 육입니다. 계산해 보겠습니다. 닭가슴살 백 그램에 지방이 십 그램 들어있습니다. 그중 삼 그램이 오메가 육입니다. 하루 삼백 그램 먹으면 오메가 육을 구 그램 섭취합니다. 권장량의 아홉 배입니다. 이걸 매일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몸에 염증이 쌓입니다. 처음에는 모릅니다. 일 년, 이 년은 괜찮습니다. 체중도 빠지고 근육도 생기니까 좋답니다. 하지만 삼 년째부터 문제가 나타납니다. 관절이 아프기 시작합니다. 테니스 엘보우, 회전근개 염증, 손목 터널 증후군이 생깁니다.
피부가 나빠집니다. 잠을 못 잡니다. 만성 피로가 옵니다. 제 친구 박수진 씨가 바로 이겁니다. 삼 년 동안 매일 공장식 닭가슴살 삼백 그램씩 먹었습니다. 몸에 염증 물질을 쌓았습니다. 건강해지려고 먹었는데 오히려 병을 만들었습니다. 왜 닭고기가 이렇게 나쁠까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닭이 먹는 사료 때문입니다. 닭은 주로 옥수수와 콩을 먹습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곡물입니다. 이 곡물에 오메가육이 많습니다. 소는 반추동물입니다. 위가 네 개입니다. 곡물을 먹어도 발효 과정을 거칩니다. 지방 구성이 바뀝니다. 하지만 닭은 단위동물입니다. 위가 하나입니다. 먹은 것이 그대로 흡수됩니다. 지방에 그대로 저장됩니다. 그래서 닭지방의 오메가육이 그대로 남습니다. 둘째, 성장 속도 때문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닭은 성체가 되는데 백이십 일 걸렸습니다. 지금은 삼십오 일에서 사십 일입니다. 삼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어떻게 가능할까요? 유전자 선택 육종입니다. 빨리 자라는 닭만 골라 교배했습니다. 수십 년 반복했습니다. 거기다 성장 촉진제를 먹입니다. 특수 사료를 먹입니다. 이렇게 빨리 자란 닭은 건강하지 않습니다. 뼈가 약합니다. 근육 발달 속도를 뼈가 따라가지 못합니다. 다리가 자기 몸무게를 지탱하지 못합니다. 많은 닭이 다리를 절룩거립니다. 심장도 약합니다. 갑자기 죽는 닭도 많습니다. 셋째, 사육 환경 때문입니다. 닭장 한 칸에 닭 열 마리가 들어갑니다. 날개를 펼 공간도 없습니다. 평생 햇빛을 못 봅니다. 흙을 밟아보지 못합니다. 벌레를 잡아먹지 못합니다. 스트레스가 극심합니다. 서로 쪼아댑니다. 그래서 부리를 자릅니다. 마취도 없이 뜨거운 칼로 잘라버립니다. 이런 환경에서 자란 닭이 건강할 리 없습니다. 생선은 어떨까요? 생선은 좀 다릅니다. 야생 연어가 최고입니다. 지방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오메가삼입니다. 오메가육보다 네 배 많습니다. 완벽한 비율입니다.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풍부합니다. 뇌의 육십 퍼센트가 지방입니다. 그중 절반이 디에이치에이입니다. 디에이치에이가 부족하면 뇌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우울해집니다. 심장에도 좋습니다. 혈관을 부드럽게 합니다. 혈전을 예방합니다. 부정맥을 줄입니다. 염증을 강력하게 낮춥니다. 관절염 증상을 완화합니다. 그런데 양식 연어는 다릅니다. 오메가삼이 절반밖에 안 됩니다. 오메가 비율이 일 대 일이나 일 대 이입니다. 야생 연어의 사분의 일 수준입니다. 왜 그럴까요? 양식 연어는 곡물 사료를 먹습니다. 펠렛 사료를 먹입니다. 옥수수, 콩, 밀가루로 만든 사료입니다.
야생 연어는 크릴과 작은 물고기를 먹습니다. 크릴에 아스타잔틴이 많습니다. 그래서 연어가 분홍색입니다. 양식 연어는 크릴을 안 먹으니 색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인공 색소를 먹입니다. 칸타잔틴이라는 색소입니다. 사료에 섞어 먹입니다. 여러분이 먹는 연어회, 연어 스테이크가 물감으로 물든 겁니다. 거기다 양식 연어는 항생제를 먹습니다. 좁은 가두리에 수천 마리가 들어갑니다. 질병이 쉽게 퍼집니다. 그래서 예방 차원에서 항생제를 먹입니다. 이 항생제가 여러분 뱃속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제 최고에서 최악까지 순위를 매기겠습니다. 정확한 순위입니다. 과학적 근거가 있는 순위입니다. 이걸 알면 마트에서 고기 고를 때 절대 실수하지 않습니다. 일 위는 풀을 먹고 자란 소고기입니다. Grass-fed beef, 목초 사육 한우입니다. 이게 최고입니다. 완벽한 음식입니다. 왜 최고일까요? 오메가 비율이 완벽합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많습니다. 씨엘에이가 풍부합니다. 씨엘에이는 공액 리놀레산입니다. 강력한 항염증, 항암 물질입니다. 체지방을 줍니다. 근육을 키웁니다. 면역력을 높입니다. CLA 영양제 한 병에 칠만 원입니다. 그런데 풀 먹은 소고기에는 자연스럽게 들어있습니다. 비타민도 많습니다. 비타민 B군이 풍부합니다. 비타민 비십이도 들어있습니다. 채식주의자가 부족해지는 바로 그 비타민입니다. 미네랄도 많습니다. 철분, 아연, 셀레늄이 풍부합니다. 특히 헴철입니다. 식물성 철분보다 흡수율이 다섯 배 높습니다. 빈혈 예방에 최고입니다. 일 위 공동으로 야생 연어가 있습니다. Wild salmon, 자연산 연어입니다. 오메가삼의 제왕입니다. 뇌 건강, 심장 건강, 눈 건강 모두 최고입니다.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반드시 야생이어야 합니다. 포장을 보십시오. 와일드 캐치, 자연산이라고 써 있어야 합니다. 양식은 안 됩니다. 또 너무 자주 먹으면 안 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이 적당합니다. 수은 문제가 있습니다. 연어는 그나마 수은이 적지만 조심해야 합니다. 삼 위는 자연방목 닭고기와 돼지고기입니다. Pasture raised, 항사 사육입니다. 밖에서 먹이를 찾아 먹은 것들입니다. 소고기나 연어보다는 오메가육이 많습니다. 하지만 허용 범위입니다. 건강한 범위입니다. 항생제와 호르몬 걱정도 없습니다. 일주일에 서너 번 먹어도 됩니다. 사 위는 양식 연어입니다. 야생보다는 못하지만 공장식 육류보다는 낫습니다. 그래도 오메가삼이 좀 있습니다. 가끔 먹는 건 괜찮습니다. 오 위는 공장식 소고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위험합니다. 오메가육이 많습니다. 항생제, 호르몬 걱정이 있습니다. 가능하면 피하십시오.
육 위는 공장식 돼지고기입니다. 소고기보다 더 나쁩니다. 오메가육이 훨씬 많습니다. 이십 대 일에서 삼십 대 일입니다. 칠 위는 공장식 닭고기입니다. 최악입니다. 다이어트 식품이라는 닭가슴살이 사실은 염증 유발식품입니다. 지방의 삼십 퍼센트가 오메가육입니다. 매일 먹으면 몸이 망가집니다. 그런데 순위 밖이 있습니다. 가공육입니다. 치킨 너겟, 햄, 소시지, 베이컨, 핫도그, 런천 미트입니다. 이것들은 고기라고 부를 수도 없습니다. 치킨 너겟을 보겠습니다. 패스트푸드점 치킨 너겟, 냉동 치킨 너겟 말입니다. 여기에 실제 닭고기가 얼마나 들어있을까요? 연구 결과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입니다. 절반도 안 됩니다. 나머지는 뭘까요? 밀가루, 콩단백질, 변성 옥수수 전분, 설탕, 덱스트로스, 인공향료, 자연향료라는 이름의 화학물질, 인공색소, 이산화티타늄, 티비에이치큐 방부제, 비에이치에이 방부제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걸 콩기름이나 카놀라유에 튀깁니다. 오메가육 덩어리에 오메가육 기름을 부은 겁니다. 이게 염증 폭탄입니다. 이걸 아이들에게 먹입니다. 단백질 보충한다고 먹입니다. 햄과 소시지는 더 심각합니다. 고기 함량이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입니다. 나머지는 충전재, 결합제, 화학물질입니다. 거기다 아질산 나트륨을 넣습니다. 발암물질입니다. 세계보건기구가 가공육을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 담배와 같은 등급입니다. 하루 오십 그램씩 먹으면 대장암 위험이 십팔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런데도 마트에 수백 종류가 팔립니다. 델리미트도 조심하십시오. 샌드위치용 슬라이스 햄, 칠면조 가슴살 말입니다. 건강식처럼 보이지만 아닙니다. 공장식 고기에 첨가물 가득입니다. 나트륨 함량도 높습니다. 그럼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마트에서 고기 살 때 이렇게 하십시오. 포장을 자세히 보십시오. 유기농 마크가 있습니까? Grass-fed라고 써 있습니까? Pasture raised입니까? 무항생제입니까? 무호르몬입니까? 동물복지 인증 마크가 있습니까? 이런 표시가 하나도 없으면 공장식입니다. 사지 마십시오. 가격을 보십시오. 너무 싸면 의심하십시오. 좋은 고기는 비쌉니다. 두 배에서 세 배 비쌉니다. 하지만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병원비 생각하십시오. 한 달 병원비, 약값 오십만 원이면 일 년에 육백만 원입니다. 좋은 고기 사 먹는 게 훨씬 쌉니다.
예산이 부족하면 어떻게 할까요? 공장식 고기 중에서 선택해야 한다면 소고기를 고르십시오. 닭고기나 돼지고기보다 낫습니다. 작은 생선을 드십시오. 정어리, 고등어, 꽁치, 멸치입니다. 수은이 적고 오메가삼이 많습니다. 요리할 때도 중요합니다. 고온에서 오래 굽지 마십시오. 숯불에 새까맣게 태우지 마십시오. 최종 당화산물이 생깁니다. 에이지이입니다. 노화를 촉진합니다. 염증을 유발합니다. 중온에서 천천히 익히십시오. 찌거나 삶거나 끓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븐에 백오십 도에서 백팔십 도로 천천히 굽는 건 올리브유나 코코넛유를 쓰십시오. 가공육은 절대 사지 마십시오. 냉장고에 있으면 버리십시오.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먹으면 병원비로 백 배 나갑니다. 아이들 도시락에 절대 넣지 마십시오. 외식할 때 더 조심하십시오. 대부분 식당은 공장식 고기를 씁니다. 원가 때문입니다. 패스트푸드는 최악입니다. 가장 싼 고기에 가장 많은 첨가물을 넣습니다. 어떤 패스트푸드 체인은 닭고기를 건강식으로 광고합니다. 빨간 소가 나와서 사람들에게 소고기 말고 닭고기 먹으라고 합니다. 완전히 거짓말입니다. 사기입니다. 가장 나쁜 고기를 건강식으로 포장하는 겁니다. 제 친구 박수진 씨는 이제 회복했습니다. 공장식 닭고기를 끊었습니다. 대신 풀 먹은 소고기와 야생 생선을 먹습니다. 사 개월 만에 염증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팔꿈치 통증 사라졌습니다. 어깨 통증 사라졌습니다. 손목 저림 사라졌습니다. 피부도 좋아졌습니다. 여드름이 깨끗해졌습니다. 잠도 잘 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합니다. 에너지가 넘칩니다. 운동 능력도 좋아졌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바꾸십시오. 냉장고 열어 공장식 고기 확인하십시오. 포장 보고 판단하십시오. 의심스러우면 버리십시오. 내일 마트 가서 좋은 고기 사십시오. 비싸지만 건강은 값을 매길 수 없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만 고기 먹어도 됩니다. 좋은 고기로 적당량 먹는 게 나쁜 고기 매일 먹는 것보다 백 배 낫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누르십시오. 주변에 운동하시는 분, 다이어트 하시는 분, 닭가슴살 드시는 분께 공유하십시오. 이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하시면 식품 산업의 거짓말을 계속 폭로하겠습니다. 숨겨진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